안녕하세요. 양명고 3학년으로 졸업해서 논술 전형으로 단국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입학한 임채건이라고 합니다. 원래 고등학교 1학년 때 독학으로 학교 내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막상 성적을 받아보니까 노력한 만큼 점수가 안 나와서 원래 성적이 좋았던 친구한테 비결을 물어보니까 정동민 국어논술학원을 다닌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 고등학교 2학년 때 정규과정으로 입학하게 되었고, 그 뒤로 정규과정을 이어나가다가 논술 전형을 듣고 논술에 관심이 생겨서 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논술이라는 입시 전형이 원래 처음에는 계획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당황스럽고 그랬는데 막상 학원에 오니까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알려주시며 이런 형식의 문제는 이렇게 풀어나가야 한다, 지문은 이런 방식으로 풀어야 한다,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고, 선생님께서 주시는 자료가 자세하고 상세하게 적혀있기 때문에 자료만 따라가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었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논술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논술을 준비할 때 시간이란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논술을 처음 준비할 때는 저 스스로도 모자란 점을 잘 알고 있으니까 선생님의 말씀에 열심히 따라가게 되는데, 논술을 하면서 시간이 지나갈수록 저는 약간 해이해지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더 이상 논술이 처음 할 때처럼 재밌지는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오히려 너무 저를 강압적으로 쪼이기보다는 살짝 풀어주면서 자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니까 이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저는 선생님들과 자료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수업 전에 많은 양의 자료를 준비해 주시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수업을 진행하시는데요. 이때 진행하시는 수업은 자료가 엄청 세세하게 되어 있어서 저희가 궁금해했던 점도 자료에 적혀 있을 때가 많았고, 선생님들께서는 강압적으로 저희한테 이것저것 하라고 지시하시기보다는 서로 농담을 주고받기도 하면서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하하호호 웃으면서 수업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대입이라는 상징적 단어가 누구에게는 엄청 높은 벽처럼 다가오기도 하고 크나큰 장애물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막상 겪어보면 이것만큼 별거 아닌 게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저 또한 대입을 겪어왔던 입장에서 대입을 비유해보자면 봄철의 미세먼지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미세먼지는 우리를 지나가고 나면은 많은 피해를 입히기도 하지만 그 후에는 봄의 꽃이 활짝 만개하면서 아름다운 봄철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이처럼 대입도 우리가 지나고 나면은 우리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긴 하지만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즐기고 더 재밌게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 힘들더라도 몇 개월 뒤에 웃고 있는 우리를 생각하면서 버티기를 응원합니다.